자, 쎈수학 페이지 어, 사십 페이지 이백오십일 번입니다. 새 자연수가 나와 있고요, 얘들아. 덧셈 뺄셈이 나왔죠? 자연수를 구할 때는 곱셈이 확실히 좋아요. 왜냐면 약수들이니까. 뭐들이니까? 어, 약수들이 되니까 곱하기로 바꾸십니다. 뭘로 바꾸신다? 곱하기로 바꾸셔야 돼요. 자, 항부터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몇 개 이상일 때는? 다섯 개 이상일 때는 차수 비교가 우선이에요. 자, A 몇 차?
이 차, 이 차,
자, B 몇 차? C 몇 차?
이 차,
네, 차수가 같죠? 자, 그러면 나는 A로 내림차순 할 거예요. 뭘로? A로. 자, 그러면 A 이 차부터 묶어요. 자, 일 차 묶어요. 자, 나머지 상수입니다. 이렇게 되죠, 얘들아. 야, 봤더니 아까 뭐하고 똑같아? 윤활현순하고 똑같지?
네.
자, 그럼 얘가 B 빼기 C잖아요.
네.
그럼 얘도 마이너스 묶으시고 B 빼기 C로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요. 확인됐어요, 얘들아?
네.
자, 그러면 B 빼기 C, B 빼기 C, B 빼기 C를 뭐라고 부른다? 공통인수라고 부르고요. 이 차 앞에 마이너스 우리가 싫어해요. 그래서 아예 마이너스 B 빼기 C로 묶으세요. 이렇게요. 왜? 이 차 앞에 마이너스 우리가 안 좋아해요. 알겠습니까? 그럼 얘가 이제 뭘로 변신? A 제곱으로 변신해요. 왜? 마이너스까지 묶었죠?
네.
자, 그럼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뭘로 바뀌어? 마이너스로 바뀌고 B 플러스 씨에이. 똑같네요. 아까 그 식하고. 그지?
네.
자, 얘는 비씨로 묶으면 얘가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고 비씨가 돼요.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럼 얘가 B 곱하기 C. 마비 마시니까 둘 다 마이너스. 확인했어요, 얘들아?
네.
자, 그럼 마이너스 B 빼기 C. 자, A 빼기 B, A 빼기 C. 자, 그럼 얘도 이제 윤활순으로 고치는데 여기가 A 빼기 C면 헷갈리죠?
네.
그래서 얘를 갖다가 A 빼기 B, B 빼기 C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분배하세요. 그러면 아까하고 반대가 됐네요. C 빼기 A가 나오죠. 아까 마이너스 있었죠?
네.
똑같네요, 얘들아. 확인했지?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라는 거였어.
네.
할만하지, 얘들아, 이렇게 하면.
네.
이해했냐?
네.
자, 그런 다음에 얘가 뭐라고 써있어? A 작다, B 작다, C. 서로 다른 자연수라고 했어요. 확인했어요?
네.
근데 그냥 자연수가 아니라 새 자연수인데 연속한대요. 뭐 한다고요?
연속.
그럼 연속하는 새 자연수란 얘기는 일, 이, 삼 이런 걸 뜻하는 거야.
네.
또는 이, 삼, 사 또는 삼, 사, 오 이런 걸 우리가 연속하는 새 자연수라고 해요, 얘들아.
네.
확인했니?
네.
이해했어?
네.
자, 그럼 얘 A 빼기 B 해보세요. 몇 차이 나요?
일 차이.
아니에요. 마일이에요. 왜 A 빼기 B니까요.
아, A가
어어. 자, 이제 B 빼기 C도 마일 차이 나요.
네.
마일 차이 나요. 봐봐. 마일 차이 나요. 둘 다.
네.
못 빼요?
네, 아니요.
어, 뺄 수 있잖아요, 얘들아.
네.
다 마일 차이 나요.
네.
그러면 C 빼기 A는 몇 차이 나요?
이 차이.
네, 이 차이가 나죠. 곱해보세요.
이.
네, 그래서 이가 답이에요. 이해했어요?
네.
그럼 얘는 자연수만 생각해도 쉽게 구할 수 있죠?
네.
다 똑같이 나와요. 네? 그래서 이게 인수분해의 중요성이에요. 뭐라고요? 인수분해의 중요성이에요. 알겠죠?
네.
자, 뭐라고 써있어? 나누어 떨어진다 써있지. 그럼 뭐가 된다? 인수 정리가 된다. 그럼 뭐 해야 된다? 인수 분해를 해라. 이런 뜻이야. 그래야 나누어 떨어진다는 의미야, 얘들아. 확인했어?
네.
그럼 너희들은 육 제곱이잖아, 얘들아. 육 제곱은 세제곱도 되고 제곱도 되는데 우선은 제곱부터 하는 게 편해, 얘들아. 뭐부터 하라고? 어, 세제곱부터 하지 말고 제곱부터 해. 근데 순서는 원래 상관이 없는데 편한 건 제곱부터 하세요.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러면 육의 육 제곱 빼기 일은 육의 세제곱 더하기 일, 육의 세제곱 빼기 일 이렇게 하라고 선생님처럼. 확인했어? 그러면 육의 육 제곱 빼기 일 맞지, 얘들아?
네.
자, 그럼 이제 복귀한 애를 위해서 <laughs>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 a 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 제곱. 그래서 얘 더하기 따라가 이렇게.
네.
그 빼기는 빼기 따라가 일 차는 대신에 얘 이 차가 반대야, 이렇게. 확인했어?
네.
자, 그럼 얘 이제 변신 육 더하기 일 확인했어요?
네.
자, 그러면 육의 제곱 빼기 육 더하기 일이죠, 얘들아. 확인했어?
네.
자, 이제 뒤에 거 얘. 자, 육 빼기 일이죠, 얘들아.
네.
자, 육의 제곱 더하기 육 더하기 일이 돼요.
네.
확인했어요? 자, 더 이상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럼 얘가 이제 얼마예요? 칠이죠?
네.
자, 계산합니다.
삼십일.
삼십일이죠?
네.
오. 사십삼.
자, 두 자리라고 써 있어요. 몇 자리? 두 자리. 그럼 첫 번째는 나왔네요. 삼십일.
네.
왜냐면 얘가 약수들 아니야.
네.
자, 그 다음에 사십삼. 근데 이렇게만 하면 초짜예요, 얘들아. 두 자리를 또 만들 수 있어요.
삼십오.
그렇죠! 똑똑한 내 새끼. 확인했어요?
네.
왜 몇 자리? 세 자리죠?
네.
세 자리? 세 자리.
네.
삐. 하. 이해했어요?
네.
자, 그럼 나머지는 너희들이 두 자리 만들면 됩니다. 왜? 약수들이니까 얘네들이. 뭐니까?
약수.
어, 약수들이니까 나누어 떨어지겠죠, 얘들아. 확인했니?
네.
이해했어요?
네.
자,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 뭘 의미한다? 인수 분해를 의미한다.